매일성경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십칠 장 하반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감사로 화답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온 세상에서 비교할 자 없는 전능한 신이심을 천명합니다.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천지의 유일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의 언약 백성 삼으심에 다윗은 감사를 올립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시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같이 여기셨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이 베푸신 크신 은혜들을 생각하며 찬양합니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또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다윗은 언약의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부탁하며 기원을 드립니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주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사람들로 주의 이름을 높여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다윗은 자신의 가계를 통하여 메시아가 등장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질 것이라는 하나님 약속에 대한 믿음이 확고합니다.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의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서 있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이 메시아 왕국은 인류 역사의 궁극적인 완성이며 인류가 바랄 최종의 행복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의 백성된 성도는 다윗처럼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샬롬.